혼자서 여행하는 아직은 오십 대 아저씨입니다. 변산반도 가는 길에 서산 해미읍성에 잠깐 들렸습니다. 음, 서산 휴게소에서 한, 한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에 있는데, 어우, 읍성이 아주 이쁘게 되어 있네요. 차 주차장도 무료고 주차장도 잘 돼 있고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옆에 해미 호떡집 있는데 저기 사람들이 엄청 줄을 서 있어요. 호떡이 뭐 맛있는가? 이따 가다가 사 먹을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줄 너무 많이 서 있어서. 정문인데? 정문에 왔습니다. 서산 해미읍성. 오, 넓네. 오, 안에가 넓네. 음, 오, 넓네. 성 안이 이렇게 넓어요. 병장기들 저기 있고, 여기는 옥사. 여기는 옥사는 안, 꽤 넓네. 어, 잘 보존이 돼 있는 것 같네. 동헌입니다. 동헌은 병마절도사를 비롯한 현감 겸 영장의 집무실로서 관할 지역의 일반 행정 업무와 재판 등이 행해지던 건물이다. 혼자서 여행하는 아직은 오십 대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부안 변산반도 일대에 와봤습니다. 새만금 홍보관을 시작으로 오늘 변산반도 일대를 다는 못 돌겠지만 하루 정도 구경하고, 홍보관이 열 시부터 개장된다 그래서 <laughs> 내가 너무 일찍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십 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새만금 홍보관을 나왔습니다. 국립 새만금 간척박물관을 관람하겠습니다. 아, 요즘은 편의시설이 엄청 잘 돼 있네. 안녕하세요. 이 둘러보는 거 맞아요? 네. <laughs> 이쪽이에요? 아, 예. 조태연료. 야, 이런 비디오 아트 진짜 잘 만들어놨네. 천구백이십팔 년 고근산도의 삶. 여기는 새만금 바다의 전통 신앙이구나. 우리도 대통령 각하의 은혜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laughs> 웃깁니다. 풍차가 네덜란드에서 저지대에 있는 물을 퍼올리려고 어, 만들어낸 배수장치입니다.
베네치아가 어떻게 생, 만들어진 도시인지 딸내미한테 보여주려고 찍고 있습니다.
베네치아의 간척.
하섬 전망대에 왔습니다. 변산반도 하섬 전망대. 와, 이야. 뻘에서 조개 캐는 사람들이 많. 여기가 이제 물이 썰물이 되면 저쪽 저 하섬까지 길이 열린다고 하는, 바닷길이 열린다고 하는 하섬. 너무 멋있습니다. 차들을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그냥 도로 사이사이에 세워놓고, 그래도 조금 주차할 수 있게끔 길을 넓혀놔서 다행이네. 아, 여기 뭐가 있구나. 적벽 노을길 구간 안내. 현위치 하섬 변산반도 국립공원. 아, 멋지네. 멋집니다. 사람들이 장화 신고 막 내려가길래 따라가 보긴 하는데, 예? 뭐 잡아요?
저거 잡나 봐요.
조개. 아우, 갈매기를 만났습니다. 갈매기하고 사 미터, 삼 미터, 이 미터. 어우, 꽤, 꽤 그래. 변산반도 갈매기. 으흐. 아, 조개 껍데기들은 다, 다 바위에 탁 붙어있네. 이게 굴인가? 어. 오, 바람 소리. 백합죽. 원래는 이 인분 이상 되는데 일 인분 또 주나 보네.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채석강이라는 데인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 그냥 경치 보러 온 건가. 저 뒤에 있는 서해바다 횟집이 뭐야, 백합, 백합죽을 원래 두 명 이상 주문하는데 혼자 왔으니, 혼자 왔는데 하나 줘서 밥 잘 먹었습니다. 아, 이게 뭐, 이거는 인천에도 이런 풍경이 있는데 <laughs> 채석강 하나 놓고 엄청 음식점, 리조트, 모텔 뭐 저쪽으로 한번 갔다가 고드름이 얼려 고드름이 달려 있어요. 바닷바람이 세네. 벤트 연습해야 되겠네. 아이고, 삼월 달이니까 어, 이제 영상이 되는 날씨도 있고 하니까 이제 고드름이 녹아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채석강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쌍화차 만원. 호텔에서는 좀 비쌉니다. 오, 쌍화차 진국인데. 오, 만원짜리라서 그런지 맛있습니다. 끝. 쌍화차 먹은 것. 쌍화차가 진하다고 했더니만 전통 쌍화차였습니다. 내소사 들어가는 입구. 아, 이 돌산이구나. 내소사가 많이 파네. 사탕, 엿, 음, 호객행위도 하고.
관람료가 무료구나. 역시 우리나라 사찰은 진입로가 끝내줍니다. 진입로에 딱 들어서면서부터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어. 아, 산세가 멋있네. 진짜 멋있습니다. 천왕문. 야, 아담하지만 풍경이 엄청 좋은데? 수령 천년. 허허. 삼백 살 넘은 보리수. 어허. 어우, 절을 잘 지어놨네. 천년고찰 내소사. 아, 못 들어가게 하네. 삼 층 석탑. 현금을 안 가지고 다니니까 복전함에 돈을 넣을 수도 없어요. 음, 적지가 않는데 절이 아담하면서 이쁩니다. 백제 때 만들어진 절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절에 보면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요. 항상 이렇게 양지 바르고 저 터가 좋은 곳에 있어서 그런지 기분이 괜찮습니다. <gasps> 야, 저쪽은 오! 안녕하세요. 여기가 이곳에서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한 강인데 삼성각. 오늘은 날씨도 좋고 좀 추워서 그렇지 여행하는 데는 뭐 무리가 없습니다.
내소사는 아담하면서 정갈하고 딱 단정되게 딱 되어 있는데, 내소사, 종무소, 능가원, 전통문화 체험관. 와, 절 이쁘네. 부안 청자박물관에 왔습니다. 음, 와우, 다 파란색이야. 청자박물관 입구 청자 항아리처럼 딱 생겼습니다. 이쪽은 또 가마처럼 생겼고, 관람은 이 층부터 일 층으로 이 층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도자기의 역사. 아, 이건 토기 문화서부터 신석기 때부터 중국 청자하고 한국 청자하고 딱 비교해 놓은 거야. 색깔 자체가 틀려요. 음.
이겨야 한다. 그런데 채로 걸러서 말린 흙을 다시 물에 적셔 이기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성질이 강하고 입자가 치밀하며 이렇게 발로 흙을 다지는 것은
청자박물관을 떠날 시간입니다. 부안생태공원. 군에서 운영하고 일 박 이 일에 십이만 원. 인터넷으로만 예약되고. 오, 고기도 구워 먹고 좋네.
줄포만 갯벌 생태공원. 가슴이 턱 트여. 진도 가는 아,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자동차로 감, 자동차로 달리면서 차창 밖으로 보는 풍경이 너무 이뻐서 이런 여행을 좋아합니다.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기는데 지나가, 스쳐 지나가는 초목들의 모습들이 너무 이뻐요. 여기는 영광입니다. 전라남도 영광. 직장생활할 때 동료 중에 영광 사는 친구가 하나 있었었는데, 순진하고 나보다 한 살 많았는데 잘 사나 모르겠네. 그래서. 음.